제가 부동산을 이제 전공하면서 느끼는 것이 일반 분들이 저보다 많은 경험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다라는 겁니다. 사실 누구나 부동산에 대해서 거래를 하시는 고 그리고 경험들도 이제 살아오시면서 많은 경험을 하게 되는데 이 개인의 경험이 이제 현상을 바라보는데 왜곡되는 현상들을 이제 발생시키는 아주 중요한 요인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본인들이 생각하는 가격의 적정성하고 또 실제 거래되는 가격이 굉장히 이제 괴리가 나타나게 되고, 그리고 본인들의 이제 기대 심리가 굉장히 에 비해서 가격은 상당히 높게 보이는 것들이 현실적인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러한 개인적인 경험들이 있는데 그것을 객관화하는 것에 대해서 저희가 분석을 하다 보면 의외의 결과들이 이제 많이 발생을 합니다. 초기에 연구를 진행하다 보면 그러한 것을 이제 객관화되어 있는 결과들을 지금 송 교수님께서 굉장히 잘 정리해 주셨던 것 같습니다. 예. 생각보다 많은 상황에서 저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한국적 특수 상황이라든지 일본과 비교하면서 저희가 이제 많은 사회적인 문제라든지 경제적인 상황에 대해서 이제 일본과 비교를 많이 하게 되는데, 일본이 경험했던 이제 80년대 말 이후에 잃어버린 세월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단순 비교를 하게 되는데, 여러 가지 데이터를 통해서 본다면은 그것은 단순 비교하기는 굉장히 어려운 상황 아닌가라는 것들을 지금 송 교수님께서 굉장히 잘 보여주신 걸로 저는 이해하고 있습니다. 이런 뒤에 발표까지도 들었으면 좀 더 많은 도움이 됐을 것 같은데, 참석하신 분들 이 자료를 잘 이용하셔가지고 객관화되어 있는 시장에 대한 이해를 도모했으면 하는 게 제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몇 가지 이제 제 개인적인 의견에서 전반적으로 이제 송 교수님하고 찬성을 하는데, 저희가 송 교수님께서 약간 빠뜨렸다고 생각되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집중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가격 거품론에서는 어떻게 보면 한국 시장이 저희가 이제 경험한 시장을 보면 이렇게 굉장히 변화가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데이터적인 측면에서 본다면은 상대적으로는 비교적 안정화돼 있던, 안정화라는 말은 곤란합니다만 상대적으로 그게 그렇게 크게 변화되었다고 보기에는 힘들다, 혹은 거품이 많이 껴있다고 보기에는 힘들다라는 것을 공감하는데, 현 정권에서 취했던 이 보금자리 주택에 대한 논의가 분명히 있어야 된다고 생각됩니다. 지금 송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지방시장은 비교적 괜찮았었던 그 최근 3, 4년 동안의 기간 동안 수도권 시장은 굉장한 타격을 받았습니다. 물론 이제 가격 대비 고점 대비 가격 하락 비율로 본다면 저희가 거품을 논할 단계는 분명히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지금의 그 정부 정책, 보금자리 주택 정책은 충분히 서플라이 쇼크를 시장에 가할 수 있었던 규모와 가격 정책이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것이 과거에 이제 전 정권 때 시행했던 2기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수도권 시장에서 이제 외곽에서 벌어졌던 시장이었는데, 이것을 수도권 주변부와 서울 중간에서 이 한마디로 폭탄을 터뜨리는 상황이 됐기 때문에 이 쇼크가 어느 정도 지속될 것인가는 상당히 좀 우려되는 상황이다라는 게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만약에 다음 정권에서 이와 같은 정책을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뭐 이제 한동안은 안 하겠다고들 이제 정부에서 말씀하시는데, 만약 다음 정권에서 이와 같은 정책을 지속화한다면 사실 수도권 공간구조의 그 지대한 타격일 뿐만 아니라 가격에서 저희가 비교적 안정적인 그 변화를 겪었던 가격 변화에서 그 굉장히 큰 타격의 결과가 나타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또한 최근의 자료를 보니까 LH 쪽에서도 이 사업 때문에 이제 부채가 굉장히 증가하고 있는 현상인데, 이러면은 누구도 행복하지 않은 정책이 될 가능성이 있겠다라는 겁니다. 주택을 갖고 계신 분들이나 향후에 주요하게 주택을 소비하셔야 될 분들이 자기는 주택을 갖게 되지만 저희 정부에 엄청난 그 부채가 쌓이게 되는 그러한 결과가 발생할 가능성이 우려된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송 교수님 말씀하셨던 혁신도시나 지방의 기업도시의 진행에 있어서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저희가 각각 뿌려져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이게 눈에 들어오지는 않지만 앞으로 기성시가지에 굉장히 지대한 타격을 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도시계획적인 측면에서 또한 부동산 시장적인 측면에서 상당히 관리가 필요한 정책들이 아니었는가 하는 생각입니다. 세종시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세종시에 대한 것도 아마도 현재 계획이 변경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그것은 정부가 당초 얘기했던 활성화라든지 인구 규모라든지 이런 것을 달성하기가 어려운 정책이라는 것이 학계의 일반적인 이해입니다. 그렇다면 새로운 정책들을 추가해 주는 것이 아마 정부가 필요로 하는 대응일 텐데, 그럴 경우에 다시 송 교수님 말씀하셨던 주변에 대한 파급 효과는 굉장히 크리라고 생각됩니다. 그것이 세종시는 살지만 주변 지역이 죽게 되는, 조금 멀리 있는 충청도 전반에 걸친 타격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하는 것이 좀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LTV 문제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 하우스 푸어라는 거는 용어를 만들면서 굉장히 이제 약간 확대되는 현상들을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최근에 정부에서 고려하고 있는 여러 가지 정책들이 이제 미국 쪽에서 활용하는 정책들의 틀을 이제 많이 갖게 되는데, 일본이 겪었던 80년대 후반의 상황하고 서프라임 모기지 사태에 미국이 겪었던 상황의 동일점은 그 주택 담보대출의 엄청난 증가입니다. 그리고 LTV의 상당히 높은 LTV를 반영하는 결과입니다. 그 결과가 저희는 정부가 시장에 개입을 해서 LTV를 상당히 관리를 한 상황입니다. 그 부분에 기반을 두고 생각한다면 저희가 하우스푸어의 파급되는 결과가 아마도 그렇게 크지 않을 것이라는 것이 이제 추정이 됩니다. 물론 이제 개인적으로 상당히 타격을 받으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라고 생각됩니다만, 이것이 정부 정책의 우선순위로 작용해야 하는가, 저희가 저소득층에 대한 주거복지 문제보다 우선하는가, 들어가는 비용에 비해서 상당히 제한적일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저는 결론적으로 주택 소비 금융에 있어서 한국이 겪게 되는 파괴력은 다른 나라에 비해서는 지금 현재의 틀에서는 적을 것이라고 추정하는 편입니다. 물론 이제 아까 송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데이터가 정확하게 나와 있는 것이 없기 때문에 이게 추정되는 결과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도시계획을 백그라운드로 갖고 있기 때문에 한 말씀 드리면, 결국에는 신개발, 정부가 지금까지 제공했던 새로운 주택을 공급하는 정책, 그리고 이것을 신개발로 끌고 가는 정책은 Community life cycle이라는 기반을 가지고 저희가 생각한다면 기성시가지에 심대한 타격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지방도시에서는 그 파격이 더 클 수 있습니다. 수도권은 자생적인 경쟁력을 갖고 있다고 보여지는데 지방도시 문제에서는 이 부분은 굉장히 큰 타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것들도 단순히 주택정책뿐만 아니라 주택과 공간 정책을 결합하는 이러한 논의들이 필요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이상입니다.
네.